맞출 수 있는 건 50%가 있지만 명에 대해서 50%가 틀린 확률이 커요.
네.
왜? 그 사람의 마음까지 관상이 안 나오거든요.
음. 네.
그 사람의 마음까지 사주에 안 나오거든요.
아. 네. 아.
자, 점사가 더 좋은 게 뭐냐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추워요.
<laughs> 네, 선생님, 맞아요.
네, 네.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곧 다 따뜻해지겠죠? 네. 선생님은 이렇게 점을 보실 때 꿰뚫어 보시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그 사람의 사주나 혹은 관상이나 혹은 느낌을 보고 이 사람의 명이 긴지 짧은지 아실 수 있나요?
사주를 보고 뭐 명이 길다 짧다.
네,
뭐 관상을 보고 명이 길다 짧다.
네,
또 어떤 느낌, 우리가 신적으로 느끼는 그런 기운으로 명이 길다 짧다.
네, 네.
알 수 있겠죠?
오, 네,
알 수 있겠죠? 사주에는 명이 길어요. 관상에는 명이 길어요. 그런데 문제는 얘네가 자살하면 어떡합니까?
네. 그쵸.
얘네가 자살하면 어떡합니까? 그럼 그때 가서 무슨 말 합니까? 얘는 자살할 운이 없었는데, 얘는 죽을 운이 없었는데 자살했기 때문에 내가 말한 게 틀려.
네,
이런 말을 하게 되거든요. 그 앞뒤 안 맞잖아요.
음, 네,
근데 신점을 보고 어떤 신의 말씀을 전달할 때는 정신적인 건강 운까지 같이 봐주거든요.
네.
넌 어떤 어떠한 일이 있어서 요 사이 어떤 일이 있어서 너무나 힘들구나.
아, 네, 네,
그래서 네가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도 들 수 있구나.
음,
이런 디테일하게까지 간단 말이에요.
아, 네,
그래서 신의 점을 봤을 때 명이 길다 짧다는, 솔직히 말해서 점 잘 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제대로 맞춥니다.
네,
근데 관상과 이 사주 풀어서는
음, 네,
맞출 수 있는 건 50%가 있지만 명에 대해서 50%가 틀린 확률이 커요.
네,
왜? 그 사람의 마음까지 관상이 안 나오거든요.
음, 네, 아, 네,
그 사람의 마음까지 사주에 안 나오거든요.
아,
자, 점사가 더 좋은 게 뭐냐면 상대방 마음을 이해하고 상대방이 뒤에 되어서 점사를 뽑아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이 사람이 잘못된 판단을 할까 안 할까까지 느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맞을 수는 있어요.
아. 그러면 다른 사주나 관상 같은 거보다는 신점으로 선생님이 영적으로 느끼는 게 가장 정확하다.
훨씬 정확해요.
아,
관상이 그 사람 마음 나오지 않잖아요.
그쵸.
사주 생년월일 쓴다고 해서 그 사람 마음의 상태 나오지 않잖아요.
네, 네,
우리 점술가들은 상대방 마음을 안아주고 감싸주고 품어주는 사람이에요.
음, 음,
당연히 상대방 마음을 알아야죠.
음,
몰라. 내 점사는 그렇습니다.
음,
내 점사는 상대방 마음이 느끼면서 상대방 마음이 되어서 그 다음 모든 걸 이해하고 이야기하는 게 내 점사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감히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아, 혹시 그럼 좀 자살이나 이런 경우가 아니라 조금 사고수나 이런 것들로 좀 일찍 단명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50%는 맞을 수 있다고 하신 거예요.
네. 혹시 좀 이런 거는 또 선생님이 또 예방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사고수, 우리 무속인들이 어떤 그 해, 그 해에 어떤 사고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홍수매기라는 걸 하죠.
네, 네, 네. 아, 네, 네,
새해 입춘날에 우리가 대수대명 홍수매기 해서 풀어주는 거거든요.
네, 네, 네.
홍수매기가 뭐죠? 홍수가 뭐죠? 물 날리잖아.
물이 넘치는 거? 네,
물 넘치면 돈 나가죠. 물 넘치면 죽을 수도 있겠죠. 물 넘치면 집이 다 무너질 수도 있겠죠.
네, 네,
아프고 병들 수도 있겠고.
네.
그런 거를 홍수라고 합니다. 그거를 매기!
아,
막아준다는 얘기예요.
아, 네.
홍수막이라고도 하죠. 그런 사건, 사고, 그런 병의 수, 이런 것들을 막아주는 거를 홍수매기. 큰 화를 아주 살짝 스치게 막아준다 라는 뜻이죠.
음, 네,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미리 예방해주고 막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요 명에 관한 것도 또 선생님의 이 점으로 보시면 정확하게 나온다고 하니 좀 궁금하시면 찾아뵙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사람의 마음을 또 진심으로 담아서 좀 케어도 가능하시니까 좀 이런 마음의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도 꼭 연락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